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어떻게 됐다는 거죠? 죽으셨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말은 나도 죽은 인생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 맞지요. 그런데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다 이거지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시고 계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요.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요, 일반적인 그 믿음의 본성과 기도의 의미를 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자기가 소원하는 바를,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어디 잘 가지요. 뭐 점을 치러 간다거나 또 저 산에 들어가서 그 금물로 막 칠해가지고 잘 기도 잘 생기고 잘 그 칠해 놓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어, 우상한테 가갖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요, 지극정성을 다 드립니다. 참 보면은 그 여인네들은 아이를 갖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절에 가갖고 몇 배? 천 배 하면 백팔 배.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사실은? 그걸 하고 나면은 정신이 몽롱해가지고요, 사람 끌고 가도 몰라요, 사실. 얼마나 지극정성을 드립니까? 예수를 믿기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을 내가 믿는 신한테 가가지고 찾아가가지고 지극정성을 드리면은 그 신이 감동을 해가지고, 야, 쟤가 나를 찾아와가지고 나한테 엄청 공을 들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감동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결과가 나올 것이다. 보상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대, 기대감을 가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럽니다.
과연 그럴까요? 사람들은 거의 보면 이것을, 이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를 통해서 믿음이란 도구를 자꾸 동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지극정성을 들였으니까 이게 내 믿음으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 뒷머리에 보면요, 뭐가 있어요. 제비? 저희 어머님이 나이롱 집사 시절에 어릴 때 저희 아버님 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래도 다 이거 막 이거 자주 와요, 우리 집에. 그 엄마가 받아들이니까. 원래 우리 집안은 유교 집안이고 정말 암자까지 가지고 있던 우리 큰 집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예, 우리 큰 형수가 다 예수 믿고 다 돌아가셨지만은 전도왕으로 유명했습니다. 우리 큰 형수가 큰 집에. 마하반야금서 뭐 이런 거 하여튼 어릴 때 많이 봤어요, 저도. 예? 저희 어머님이 하, 우리 경만이 뒤에 제비추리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시주 오잖아요. 오면은 경만아 이리 와봐라 하고 눈 감아봐 그래요. 눈 감고 있으면 갑자기 뭐 가위 갖고 뭐 쓱 잘라요, 뒤에를. 그리고 그 시주한데 그 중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이게 안 나온다고. 안 나오면 개뿔 안 나와. 얼마나 오랜데. 그러니까 이거 시주한 사람이 수시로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장날만 되면 오는 거예요. 이게 계속 잘라가지고 돼요. 지금도 있어요. 우리 얼마나 지극정성을 드립니까? 기도는 믿음을 확인하기 위한 노력이며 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그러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잘 되면은 야, 저 사람이 믿음이 있구나. 저 사람이 기도를 통해서 답을 얻었다. 정말 복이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태반입니다. 오늘 믿음이란 뭐냐? 믿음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구원의 결과가 믿음이에요. 믿음이 먼저냐 구원이 먼저냐 이런 말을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성경의 전반적인 사상은 믿음이 먼저가 아니고 구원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을 시켜주신 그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믿음이 자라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언제였냐 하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뭐가 되었을 때, 하나님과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은혜로 구원을 주셨다. 이게 바로 우리의 구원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상태, 하나님을 내가 뭐 윤리적으로 죄를 범해서 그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이 상태가 죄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죄? 원죄. 이러한 상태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누굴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셨잖아요. 내가 노력하고 노력해서 열심히 믿고 열심히 봉사하고 얻은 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의심도 있을 수 있고 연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교회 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불신앙도 있을 때 있잖아요. 연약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 자녀의 테두리 안에 있다라는 것. 제가요, 외동아들 아닙니까? 누님 네 분의 막내 아들 하나 얻은 게 보통 일입니까? 그 당시에. 우리 큰어머니는 맨날 저 딸만 낳았다고 우리 엄마 구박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떡 태어났잖아요. 제가 보통 아들입니까? 여러분 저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우리 엄마가 하네요. 비록 안 계시지만은. 전 지금 고아예요. 아버지도 안 계시고 어머니도 안 계세요. 하나님만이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그 이유는 뭐냐. 제가 외동아들이라 보니까 얼마나 제재를 받은지 아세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까지 내 평생의 소원이 뭐냐? 친구 집에 가고 하룻밤 자고 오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 어머니가 계실 때는 그게 허용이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니 집에 들어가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죠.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기분.
저는 정말 저 사람이 우리 엄마가 맞나? 이렇게 의심을 해요. 저 사람이 정말 내 친엄마인가? 혹시 계모 아닌가? 저 사람이 정말 내 엄마인가? 왜? 내 인생에 하도 간섭을 하니까. 내 인생에 걸핏하면 개입을 하고 된다는 말이 없고 안 된다는 말만 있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반발이 심해가지고 뛰쳐나가려고 그러고. 그런데 여전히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엄마의 그 테두리에 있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요, 땀을 흘려서 얻은 결과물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러나 공짜로 뭐가 얻어진 결과물은 소중하지 않아요. 가볍게 여겨요. 내가 땀을 흘려서 백만 원 버는 거하고 그냥 공짜로 천만 들어온 거하고 천만 원이 금방 사라져요. 내가 땀 흘려서 벌린 거는 오래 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 그 구원, 값없이 하나님의 그냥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우리는 때로는 가볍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앙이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시켜 주심을 우리는 쉽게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를 놓치고 있을 때가 있어서 자신이 믿어서 그 결과물, 자격이 있어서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내가 노력을 해서 구원 얻었다면은 예수님께서 죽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부활도 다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은혜로, 자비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먼저 구원시켜 주시고 그 구원의 결과 눈을 뜨게 된 거예요. 어두움의 사망에서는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눈을 뜨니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개입하시는구나. 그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 관계라는 것은 사랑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결과물입니다. 우리 엄마들은 아기를 임신했을 때에 얼마나 이 아기가 사랑스러울까요? 나 태어날 때까지. 그렇죠? 얼마나 사랑으로 이 뱃속에서부터, 요즘은 뭐 태아 교육한다고, 옛날에 태아 교육이 있었습니까? 없어도 펑펑 잘만 놓으시더라고. 요즘은 몸 조심하니라고 정신없어요. 조금만 배가 부르면은 그냥 나는 임신부야 그러면서 무슨 특권을 가진 것처럼. 거기가 특권이죠. 시부모님 입장에서 볼 때는 특권이죠. 우리 손주 가졌다고 인정을 해주잖아요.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이가 얼마나 사랑입니까? 엄마와 뱃속의 아이의 그 관계가 조건이 있습니까? 조건이 없습니다. 사랑으로 이 아이를 태어나게 했습니다. 그 고통을 견디면서 으악 하면서 남편 머리실 다 잡아 뜯어 그 정도로 아픔을 참고 자녀를 생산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으로 태어난 겁니다. 뱃속에서부터 사랑으로 키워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바로 인간은 사랑으로 창조된 거예요. 여러분들 저주로 창조됐습니까? 아니죠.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를 사랑으로 불러주신 거예요. 그 결과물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의 내용을 보시면요, 요즘 저는 로마서 오 장을 굉장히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 굉장히 어, 즐겁게 기쁘게 아주 꿀처럼 읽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법적인 관계가 아니다. 어떤 관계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믿음의 관계라는 것을 로마서 오 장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 생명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요, 세상 법에서는 이제는 자유함을 얻었다. 정죄함이 될 수 없다. 결코 너를 정죄할 수가 없다. 사탄의 법이, 어두움의 법이, 육신의 법이 결코 너를 정죄할 수가 없다. 그래서 너희는 법 아래 있지 않고 어디 아래 있다? 은혜 아래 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금 전에 임산부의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임산부, 특별히 가족들 간에, 가족 관계는 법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어떤 관계죠? 사랑과 신뢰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자녀 관계가, 하나님의 자녀 관계가 똑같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어두움의 법이 기준하지 않습니다. 부모들이 어때요? 부모는 자식이요, 좀 더 다른 아이들보다 더 좀 떨어지는 것을 두고 못 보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아이는 내하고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가 조금 늦는데 벌써 말도 하고 또 뭐 표현하고 막 하는데 우리 아이가 표현 안 하면은 저 벙어리인가 바본가 그런 마음이 들면 그냥 두겠습니까? 저는 우리 하영이 그 보면요, 우리 양 집사님 어릴 때 사진하고 똑같은 게 하나 있어요. 동네, 동네 청소한다고 빗자 들고 있는 건가요? 하영이가 꼭 들고 있는 거 사진 어찌 그렇게 똑같은지, 어, 참 지금 똑같죠? 하는, 하는 행동이 하영이 하는 거 보면 다 나와요. 참 보면은 씨는 못 속인다. 그것처럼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처럼 예수 안에 있는 자들, 우리는 결코 세상의 법으로 우리의 관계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는 자식이 어리석고 못난 것을 두고 보지 않습니다. 고치려고 합니다. 만족이 될 때까지 간섭을 합니다. 잔소리합니다. 그리고 징계를 합니다. 징계라고 하는 것은 막 좁혀고 이런 게 아니에요. 법적인 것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자식으로 만드는 도구로 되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그렇게 잘 되기를 만들잖아요. 그런 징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 관심으로 사랑의 의미를 전제하면서 고치려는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 이 이끌고 가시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꾸 삐딱한 길로 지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지 맘대로.
하지 마! 이리 와! 그쵸? 부모들은 그렇단 말이에요. 하영이가 오늘은 포기를 한 것 같아요. 맨 먼저 오면 여기 와갖고 제 핸드폰 만지거나 제 컴퓨터를 열라고 지가 전원이 컸다 막 두드리고 해요. 저는 저를 보러 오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laughs> 결국 목적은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오기만 하면은 무서운 엄마가 쫓아와가지고 그냥 안 돼요 하면서 다 뺏어버려요. 오늘은 포기를 한 것 같아요. 오늘 안 오더라고요, 이상하게. 그처럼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기 위해서 간섭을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도 그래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을 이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데 거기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자꾸 간섭하는 거예요. 그걸 믿는 겁니다. 이끌고 가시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걸 믿는 거예요. 애들한테서는 고통스럽죠. 자녀들한테서는. 자기 맘대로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런데요, 이런 생활을 실제적으로 이게 뭐 축복이지 않습니까? 엄마의 사랑이 축복인데 끌려가다 보니까 고통스러운 것 같은데도 끌려가다 보니까 이게 축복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믿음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즉 순종이죠. 받아들이는 것. 아이들이 부모의 뜻을 알고 받아들이면은, 아, 그게 엄마는 아빠는 나를 잘되게 하기 위해서 잔소리도 하시고 간섭하시는구나. 이것을 내가 믿을 때에 순종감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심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묶여져 있는 인생이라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와 묶어서 하나님이 원하신 목적지까지 간 것을 받아들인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걸 주십시오 저걸 주십시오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무리 배가 창자가 터지게끔 소리치면 믿습니다 믿습니다 입에 침이 튀어나도록 해도 그거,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받아들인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 여정의 길, 언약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만케 되어서 믿음과 은혜와 사랑으로 확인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결론은 믿음이란 뭐냐? 우리의 공로로 여부를 따지면 안 됩니다. 내가 열심히 했던 것으로 그것으로 믿음의 여부를 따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믿음을 공로로 끌고 가서 결과의 법칙으로 내가 열심히 했으니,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목사님 시킨 대로 다 했으니 이걸 확인해 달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이유를 받아들이는 것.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시고 다듬으시고 계시는 작업을 벌이고 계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 또 믿음이란 하나님과 믿음과 은혜와 사랑의 법칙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믿음의 확실한 기초를 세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신 것을 우리가 알아가고 그것을 받아들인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으로 부르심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 뜻을 잘 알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훈련하고 다듬으시는 그 작업을 잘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